아, 이재명 후보는 전한, 전화사적인 시대 흐름과 시대 정신을 통찰받아서
윤, 윤석열 가짜로서 나와서 가짜 나와서. 아니 그게 가짜잖아. 뭐 뭐가 가짜노?
그러니까 가짜는 뭐가 가짜노?
진짜 가짜는 놈이 지놈이야. 가짜로 나와서
<laughs>
내가 어저께 댓글에 서 네가 죽는 그날까지
진짜로.
네가 죽, 네가 죽는 그날까지.
들어가서 좋아. 그래서 네가 죽는
진짜 우리 그러니까 우리 엄마들이 똘똘 뭉쳐가지고 저 가만두면 안 돼.
사람 없을까 걱정했는데 사람 엄청 많네. 맞아요. 사십, 오십 대는 다 이재명이야.
예.
사십, 오십 대 최고 많잖아.
그런 그러니까 아 사오십 대 어, 어, 다 이재명.
아, 그럼요. 사십, 오십 대는 다, 다 이재명이야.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이 젊은 우리가 이끌어갈 사람들이 깨어있는 거니까 다행이야.
그렇지. 그러니까
늙은이 없잖아.
정말 다행이야.
예, 우리가 몰랐잖아요, 그전에는.
나이 있다 나 나 칠십인데 나는 늙은이 아닌가 봐.
그쵸? 이런, 예? 이렇게 엉망인지 우리가 몰랐잖아요.
아, 어제 나는 잠이 안 오는데
아, 진짜. 예. 다들 잠을 못 자.
안철수 얘기 듣고 나 그때부터 심장이 떨려갖고
아.
못했다 그러지. 뭘 못해 그래.
나, 나 하루 종일 이
그러니까.
어떤 대통령도 이렇게 골고루 다 민생을 나는 챙겨주고 쉽지 않다고 생각해요.
여기 지금 너무 왜 개새끼야 네가 뭔데 국민을 끌어
그럼, 그럼요.
자기네가 하면 진짜 얼마나 더 다 잘할 건데.
손가락 잘라 개새끼야 막 이랬어.
예.
말도 안 돼.
못해. 지네만 배 두드리고 먹고 살겠지.
맞아요. 나는 그게 난 더 열받는 거야.
그래, 나도 그게 열받아.
무슨 정치 보복을 하겠다고 정권 교체?
예.
누가 원했어? 신천지가 원했겠지. 국민들이 정, 뭐 자기를 뭐 불러냈대나? 개소리 떨지 말라래. 누가 불러내?
이재명 나중에는 막 사랑하잖아.
국민이 키워준.
어, 국민이 키워? 신천지가 키웠지.
신천지가 키워.
재수없어.
그러게, 그러게 말이에요.
안 그렇습니까? 어?
예. 그래서, 예.
국민이 누가 키워?
아니 내가 다니는
어? 문재인 대통령이 검찰총장 만들어졌으면은 조용히 엎드려서 있어야지. 무슨 보복 정치 하겠다고.
그러니까.
대통령 오 년 임기가 뭐? 임기, 어, 대통령 오 년짜리가 겁 없이.
예. 그니까.
미친놈 아니야 그거? 겁 없이 검찰을 건드려 이거야.
진짜. 예. 누가, 누가 가짜는 거예요, 진짜.
그러니까 아니 대통령 임기 오
어?
오 년짜리들이 왜
년짜리가 겁
예.
건방지, 건방지게 맞아 겁없이.
없이. 나 이거 있어 여기 지금. 나 그거 해가지고 돌려난 그거 해가지고.
그러니까, 우리, 어, 예, 예. 우리 엄마들이 진짜 전국적으로 이렇게 그 윤석열이한테
근데 엄마들이
아 요즘에는요 다 깨 있어요.
분노를 표현, 분노를 해야 돼. 분노.
다, 다 깨어 있어요.
분노 투표지를 하지 말고 나의 미래를 위해서 투표를 하라고 그러는데, 물론 미래를 위해서 투표하라 하지만 그런 사람들은 우리 엄마들이 알고 절대로 그런 사람들은 찍어주지 않도록 우리가 뭉쳐야 돼.
당연하죠.
예?
솔직히
예. 정치, 정치 떠나야 돼, 정치. 예? 사진 좀 찍어달라고요?
이거 눌러서 사진 좀 찍어주세요. 이거 눌러서 찍어달래.
예.
우리 애들한테 보내게.
네, 애들한테 보내게.
맞아, 나도 저거 찍어야 되겠다. 우리
<laughs> 아, 이거
네. 예, 예, 요거, 요거 보시고 언제든지 들어있으니까 유튜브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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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유튜브 채널에 건강지인 티비 알겠습니다.
예.
저는 열린 공감 감사합니다.
예, 예, 열린, 열린 공간 많이 보시죠?
그것 때문에 내가 정치에 눈을 좀 떴어요.
예. 예, 아, 눈을 떴어요? 예.
열린 공감 오마이
예. 아, 그러시군요.
노영희 사이다. 어, 나 노영희 너무 좋아 변호사 노영희 너무 사이다야.
너무 너무 좋죠. 예, 너무 좋죠.
너무 시원해.
최민희.
사이다 발언. 난 너무 좋아.
예.
<laughs> 어저께 눈 두 시 세 시에 잤어요. 유, 유튜브 못 본 거 다 보고.
아, 와, 많이 왔어요. 많이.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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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예, 우리 너무나 절절하게 다시 한번 말씀해
이재명!
와, 지금 아까는 예, 얼마 없더니 지금 많이
주신 최두갑 선생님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이 왔죠?
왔어요. 예, 많이 왔어.
이분들 다 내가 볼 때 생업을 포기하고 오셨어.
얼마나 하실 말씀이 많으신지 저는 한 말씀
그래, 여기 문 닫고 왔대. 노인네들은 다 돈, 돈 받고 오지만 우린 다 생업을 포기하고
가게 문 닫고 왔어요.
부탁드렸는데 아, 원고지 한
예,
가게 문 닫고.
열, 열 페이지 준비하셨어요.
돈의 문제가 아니야.
아유, 저희들이 시간만 있으면 저 말씀
돈이 문제가 아니지.
유튜브에 그거 꼭 써요.
다 듣고
다. 우리 춘천은
예, 예,
싶으신데 참
이렇다.
여기는 춘,
예,
안타깝습니다. 다시 한번
춘천은
여기는 진짜
우리 춘천
동원된 사람 한 사람도 없어.
여기는 골수
시민들의 절절한 말씀해 주신 우리 닭갈비집
자발적으로.
골수
예.
사장님이신 우리 문덕윤 사장님 그리고
한국의 한국당이야.
아,
최두갑
저는
아,
이 새끼
이재명
선생님께 큰 박수 한번
빨간당.
박팬입니다. 골수 보수,
부탁드리시죠.
옛날부터 상태.
골수 보수인데 강원도는 원래
얘기도 못해. 여기 지나 사랑아 이러지 여기
이제 곧
아니 어, 어디서 오신 거예요?
지나다니지 말라 그래.
서울
이재명 후보님이 더
아,
서울이세요 원래?
도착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아, 저는, 예, 예.
아, 얘, 얘 많이 봤어.
않았습니다. 도착하기
건강지.
예, 예.
전에 우리
저는 후보님, 예, 예,
내가 오늘 구독해줄게.
강원도의 힘, 강원도가 낳은 대표적인 우리 일꾼들 좀 모시고
예, 후보님 전국 따라다니면서 응원하러 다니는 사람.
전국을?
왜 이재명이 삼월 구일 대통령에 당선돼야 되는지,
전국을. 예.
잠은 어디서 주무세요?
저는 서울에서 자고, 여관에서 자고.
대한민국에 왜 이재명이 필요한지 그 힘찬 말씀을 몇 분 소개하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서울에서 제가 그래서,
우리
나라가 바로 서는 거야.
그래서 엄마들이 깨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원내 대표님이신 윤호중 대표님과 국회의원님들 함께 올라와 주시죠.
그러면서 외치는 거예요. 꼭 우리 이재명 후보님이 당선이 돼야 된다.
우리 남, 우리 남편도 어저께 안철수 그렇게 열받아갖고 일하다 말고 열이 뻗쳐가지고 족발에다가 술을 사고
예. 네. 예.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왔더라고. 이 새끼 때문에 일을 못하겠다고!
우리 춘천구가 낳은 큰 일꾼입니다.
아, 어, 일을 못하겠다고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이신
우리는
속이
윤호중
남편하고 일이 너무
터져서.
대표님 오셨습니다.
잘 맞아요.
어. 아, 야.
이천이십 년 김진태를 몰아내고 강원도의 힘을 보여준 춘천의 힘 허영 도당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일 번 찍고 왔어요? 사전투표하고 오셨어? 사전투표하고 오셨냐고.
지금부터, 지금부터는 목소리 아끼지 마시고요. 박수 아끼지 마시고요. 연호 아끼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를 위해, 춘천을 위해, 대한민국을 위해 함께 가겠습니다. 질풍가도!
힘차게 달려라 기호 일 번 이재명 천번만 번이고 국민 위해서 국민 위해서 앞으로 제대로 나를 위해
자, 지금부터 머리 위에 손 올리고 오른손, 오른손 일 번, 일 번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한번 믿어봐. 널 위해 준비된 일 잘하는 참된 일꾼
자, 우리 이쪽도
민생 문제도 할 일이 많잖아. 이재명 하잖아 해내잖아.
자, 춘천 시민 여러분들의 함성 박수!
힘차게 달려라 기호 일 번 이재명.